안녕하세요. 나무아래교회 이상화 목사입니다. 저도 우리 보라 사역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들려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저는 우리 보라 저자이신 조영수 목사님 섬기시는 새로운 교회 부교역자로 오랫동안 함께 동역했습니다. 그리고 보라는 저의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죠. 제가 20살 때 목사님을 통해서 이제 보라에 있는 내용들을 듣고 예수님 만났고요. 그렇게 복음을 들은 이후에 삶을 또 목회자의 길을 걸었고 또 함께 목사님과 동역해서 보라로만 살아왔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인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 보라 하나 들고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저도 예상하지 않았고 또 계획에 없었던 것인데 갑작스럽긴 했지만 보라를 들고 나왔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두렵거나 망설여지거나 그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보라가 가지고 있는 복음이 저에게 개척이라고 하는 것이 교회를 부흥시키고 이런 사역이라기보다는 복음을 전하고 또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크게 어렵게 다가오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 새로운 교회 조영수 목사님과 우리 교우들이 기도하시면서 함께 파송도 하셨고 또 우리 함께 교우들이 동참해 주셔서 더 든든하고 또 그랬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났는데요. 그리고 이제 늘 새로운 교회 안에서 부교역자로서 보라 세미나를 진행하고 또 주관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나와서 또 보라를 또 같이 사역하게 돼서 또 느낌도 새롭고요. 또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 나무아래교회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교우들에게나 또 저 스스로도 항상 질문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과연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입니다. 우리 교인들에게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계속 생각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너무 막연한 삶을 살지 않는가? 그리스도인인데 내가 어떤 사람 되고 싶은가? 예수님 닮고 싶다. 좀 막연하죠. 보라에서 이과에 이제 그림 나오잖아요. 샬롬의 그림. 그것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또 재창조, 새 창조되는데요. 그 그림이 현실적으로 부활하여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샬롬을 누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런 사람이 되자 나도 되고 우리 교인들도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떤 교인 세우고 싶은가? 샬롬을 살아가는 교인들을 꼭 이렇게 도와드리고 싶어요. 제가 세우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방법은 하나죠. 복음입니다. 복음.
또 두 번째 질문은 제가 우리 교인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개척 이후에도 계속 어떤 교회를 세우고 싶으냐. 정말 하나님 꿈꾸시는 교회, 또 담임 목사인 제가 꿈꾸는 교회, 또 우리 교인들이 꿈꾸는 교회가 같으면 좋잖아요. 같아야 하고요. 그 교회가 어떤 교회냐 할 때 저는 어떤 사람이라고 말했던 그것이 연결되어서 그렇게 샬롬을 누리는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교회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구체적으로는 뭐냐? 우리 교인 모두가 보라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요. 또 매년 기회 될 때마다 보라를 다시 듣고 또 전하는 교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개척한 이후에 작년 하반기부터 1차적으로 교인들끼리 같이 보라를 전하고 가르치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또 올해 들어와서 상반기에도 코로나 상황이지만 교인들이 서로 또 지목하고 또 내가 배우겠다 이래서 서로 1대1 매칭을 해서 같이 또 보라를 또 전하고 가르치고 했습니다. 어제 우리 청년 두 자매가 보라 양육 수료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한 친구는 보라를 여러 명에게 가르쳐 보기도 했던 자매인데 청년 목자에게 보라를 배웠습니다. 그 가운데 은혜 받고 그런 것들을 우리 밴드에도 올렸는데요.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라가 단순히 불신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단순한 건 아니죠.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기도 한데 언제까지나 개척교회나 또 교회들에게 계속 새신자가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 뭐 하고 있을 것인가? 저는 끊임없이 새로운 신자가 들어오기 전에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고 보기도 하고요. 또 교인들도 복음적으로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했던 것은 뭐냐면, 목사님이 되든 뭐 평신도는 더 그럴 텐데 1년이 가도 복음을 전할 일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복음을 설교할 일도 많지 않고 십자가도 말을 하고 부활도 말은 하겠지만 풀 텍스트로 복음을 말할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인원수가 많은 교회는 더 그렇습니다. 설교는 할 일이 있고 성경 공부할 일은 있지만 진짜 복음을 전할 일이 많지 않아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교인들에게 썼던 것처럼 전 개인적으로 교인들에게 끊임없이 복음이 선포되고 또 교인들도 복음을 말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것이 제가 우리 새로운 교회에서 섬기면서 느꼈던 강력한 어떤 동기부여였습니다. 나오면서 저도 개척하면 우리 교인들은 모두 1년에 한 번 정도는 복음을 듣고 가르치는 그런 일을 할 것이다. 그래서 목사님만 복음을 전하는 교회도 아니요, 또 전도팀만, 양육팀만 전도하는 복음을 말하는 교회가 아니라 크리스찬이라면 누구나 다 복음을 말할 수 있어야 되고 전할 수 있어야 된다. 당연하죠. 내가 알고 있는, 또 내가 구원받은 이 기쁨의 소식, 샬롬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을 전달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교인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모든 교인이 다 가능하냐. 저희 교회는 보라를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좋은 분들이 또 함께 동역을 하게 되셨어요. 그래서 감사하기도 하고요. 또 사명일 수밖에 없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동역해 주신 분들이, 보라를 전할 수 있는 분들이 같이 나왔는데, 그렇다면 더 열심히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보라를 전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제가 이제 개척을 했으니까 개척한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보라가 있다는 것은 개척에 어떤 도움이 될까? 이것은요, 사실 개척교회 한 영혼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그 한 영혼을 잘 섬기고 정말 열심히 정성껏 기도하고 도와도 그 한 영혼이 영적으로 변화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고 교인이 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가는 그런 교인 만드는 게 어렵지 않습니까? 특별히 개척에 동참하는 새가족이라면 그렇게 신앙이 좋고 또 좋은 성품 가진 분들이 합류한다는 게 쉽진 않습니다. 어려움이 있거나 또 문제가 있거나 도움이 필요해서 오시죠. 그에게 진정한 도움은 사실 복음인 것 같아요. 하나님 만나는 거. 근데 저희가 개척하고 힘이 있는 것은 뭐냐면, 전 교인이 복음을 갖고 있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교인들이고 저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은 건 뭐예요? 접촉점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씨를 뿌리는 거고요. 계속해서 보라를 가르칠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섬김도 또 봉사도 모두 보라를 하기 위한 전초 단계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교회 모든 행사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뭔가 전할 것이 분명하고 또 확실하니까 섬김에 대한 부분도 섬김 자체로 끝나지 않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복음으로 준비된 것이 참 감사하고, 또 개척을 했지만 두려움이 많지 않아요. 뭐 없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누구든지 붙여주신다고 하면 섬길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보라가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 사람이 될 것이다. 개척한 이후에 두 분에게, 한 분은 세례를 주었고 한 분에게 보라 수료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계속해서 보라를 전하고요. 또 새로운 가족이 간증하는 그런 교회로서 진행이 돼야만 또 생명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다음 세대에 대한 질문들을 하셔요. 저한테도 하시던데, 다음 세대는 보라를 어떻게 할까? 이 보라가 사실 복음을 전해야 된 도구기도 하고 좋은 교육 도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원론적인 이야기로 들릴지 모르지만 우리 어른들이요, 보라를 전하고 가르치고 또 샬롬을 살아가는 삶이 우리 아이들에게 보라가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아이들이요, 그 보라 배우고 싶어하고 알고 싶어합니다. 실제로 새로운 교회, 나무아래교회 아이들이 그래요. 나도 하고 싶다, 배우고 싶다. 그래서 이 교재로 가능하냐 묻는 분들이 계신데 가능합니다. 저희 아이들과 해봤고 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어른들이라고 해서 아이보다 뛰어나지 않은 거 아시죠? 네, 다 각각 달라요. 예, 당연히 어른이 오래 살았으니 이해도가 높을 것 같지만 꼭 그렇지도 않고요. 그래서 1대1로 하는 이유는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 아이들이라도 1대1로 한다면 충분히 그의 언어로 하나님을 소개할 수 있어요. 다만 이제 교재에 있는 모든 문제를 다 일일이 다 다뤄야 되느냐, 이 부분은 이제 그 대상에 따라 아이들은 좀 조절할 수 있다고 좀 봐요. 그래서 저희 교회 집사님 한 분은 글을 모르는 여자 성도님을 8과 동안 가르쳐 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라 교재로 나간 게 아니라 도와줘 놓고 그림 그리면서 보라를 전한 거예요. 근데 그분이 새로운 교회 있을 때 세례를 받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보라는 꼭 그 질문에 그 모든 것을 교재를 다 진도를 나간다는 생각보다는 그것을 가지고 동화구연처럼 이야기로 할 수도 있고요. 또 조영수 목사님께서 95세 할아버지 가르치실 때는 칠판을 놓고, 그래서 쭉 이렇게 강연하듯이 한 적도 있긴 합니다. 그래도 또 그 할아버지가 세례를 받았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텍스트, 이 교재를 꼭 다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생각보다는 그곳에 심겨져 있는 질문들을 통해서 대화하는 방식으로 가도 된다. 아이들에게. 특별히 초등학교 저학년이라면. 다만 이제 아이들이 평소 수업 시간이 40분에서 45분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게 긴 시간 하는 것은 아이들에게 효율적이지 않으니까 이제 한 과를 한 반 정도 나눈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하면 어떨까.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런 발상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목사님 보라 교재를 책으로 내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들과 함께 책을 읽어가면서 대화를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책을 같이 읽어가면서 나누면 어떨까. 제가 요즘 성경을 읽어가면서 우리 아들과 대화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에게 뭘 전해줄까 할 때 복음이라는 걸 우리가 알지만 복음 하나면 충분하다, 복음 하나면 다 된다, 그렇게 동의하시나요? 네, 뭔가 다른 게 필요할 것 같고 세상 지식을 알려줘야 될 것 같지만 사실 보라만 전달해도 저는 부모로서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보라를 전하고 가르치는 아이로 만든다면 그것이 저는 교회 교인으로 잘 세워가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한희석 목사님이나 또 이영희 목사님 같은 분께 뵈도 1, 2년 새에도 복음을 전하면서 또 다양한 세대와 계층을 하면서 이게 정말 이거면 된다, 더 필요가 없구나, 그런 생각들이 이제 하면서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이제 하나 더 나누고 싶은 건요, 보라 가지고 있는 풍성함인데요. 개인적으로 보라를 하면서 갖는 유익이 굉장히 큽니다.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하나는 제 개인에게 엄청난 유익이 있습니다. 저도 목회자고 또 목회자로 부교역자로 교회를 섬기고 지냈지만 목회자라고 해서 흔들리지 않는 것도 아니고 또 우울하지 않은 날도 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울 때 보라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양육의 시간들이 저를 새롭게 하고 새로 빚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제 개인적으로 개척할 수 있는 동력이나 힘을 얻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또 개척 나와서 1년 동안에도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밀려드는 어떤 연약함이랄까 부족함이랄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공격이 들어올 때 다시 복음적 시각으로 다시 일어서고 회복되는 그런 은혜를 맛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제가 끊임없이 보라 세미나도 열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하는 이유가 이제 저는 조 목사님 설교를 들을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보라 세미나라도 해야 제가 듣습니다. 끊임없이 복음을 듣고 계속 들어야 되고요. 또 저에게 유익은 끊임없이 목사님과 동역을 하면서 보라 들을 기회가 많다는 거예요. 저는 계속 들으면서 달라진 표현, 또 새로운 것들을 접하면서 새 힘을 얻고 깨달음을 얻고 동력을 얻습니다. 그러면 저는 계속해서 복음을 듣는 은혜를 누리고 있죠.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이 끊임없이 조 목사님 보라 강의 계속 챙겨 들으시면 좋겠지만 쉽진 않잖아요. 가능하다면 저는 세미나 때마다 영상도 나오고 음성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그럼 계속 들어보시면 어떨까. 이번 세미나에도 목사님들이 계속 소그룹을 섬기면서도 간접적으로 은혜를 누리는 거는 이분들이에요. 또 다른 목사님의 강의를 듣는 것이죠. 그래서 목회적으로든 개인 가정의 삶이든 성도들과의 관계든 모든 면에서 다시 샬롬을 회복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보라를 들을 때 생기는 일이다. 또 사역할 때 얻는 유익이다. 그러니까 장기적인 롱런 하는 동기는 힘은 교인들의 수적 증가, 많은 상황들 속에서 얻는 것도 있겠지만 복음을 다시 들을 때 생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는 보라 가지고 있는 특징이 이게 하다 보면 2달을 넘어서 3달 가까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가지고 1시간 반에서 2시간가량 일주일에 한 번 만나지만 그렇게 대화를 하면요, 그 대화 여파가 일주일이 가거든요. 근데 그 대화의 여파가 매주 이어지면서 2달, 3달 갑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 중에 어떤 사람을 만나서 두세 시간 일주일에 정기적 미팅, 그것도 말씀을 가지고 큐티 나눔도 아닌 복음을 가지고 두세 달 만나고 대화하면 인생 중에 그런 만남은 딱 한 번, 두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인 것 같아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 거구나. 이것이 샬롬을 누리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신앙생활의 기쁨이구나. 어떤 사람과 앉아서 복음을 나누고 그리고 영적 대화를 하고, 결국 그것은 어떤 관계를 만들어내냐면 영적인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두 사람이 영적 대화를 한 특수한 관계가 되거든요. 그럼 영적 지도가 되고요. 서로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해주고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어떤 영적 동지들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양육자가 피양육자에게 전달하는 어떤 이런 수직구조 같은 느낌이었다면 어느 순간부터는 이게 나눔이 되면서 수평적인 관계가 되고 또 넘어서 하나가 되고 또 동역자가 되는 느낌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우리 교우들에게도 가르치려고 하기보다는 서로가 복음을 나누면 좋겠다. 그러면 서로가 영적인 친밀함이 생기고, 그러면 서로가 리더도 흔들릴 때가 있을 텐데 그때는 또 배웠던 분이 다시 편지나 또 기도나 또 말로 권면하고 힘을 줄 수도 있지 않겠냐. 그렇게 영적인 프렌드를 만들어가는 것 같다. 그런 얘기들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서 영적인 인격적 관계 형성이 이루어지는 이 보라는 하면 할수록 무궁무진하게 풍성하다는 것을 느끼는 그런 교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줌을 통해서 훈련 함께 하시고 이제 4과가 지나갔는데 남은 5과, 6과, 7과, 8과 남은 이제 반의 과정들을 우리 함께 하시는 모든 동역자분들이 행하면서 이제 한 분 한 분 보라를 가르치기 시작한 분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첫 걸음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 부르실 때까지 보라를 전하고 보라를 가르치는 복음의 사역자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은혜를 우리 같이 또 함께 누리는 그런 우리 복음 공동체로 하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교회도 개척했지만 보라를 많은 분들에게 확대 보급하고 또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라의 은혜를 많이 받았고 또 제가 또 가진 은사 자체가 이렇게 일을 벌이고 추진하고 또 동참시키는 그런 어떤 활동가잖아요. 그러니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매년 1월에 청소년 캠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기대하시고 많은 우리 청소년들이 함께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는데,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 일에 여러분들도 섬기는 분들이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후원해 줄 수도 있고, 적극적이라면 그 캠프 기간 오셔서 소그룹 교사를 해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1월 셋째 주에 항상 우리가 고정돼 있거든요. 그때 한번 동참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어린이 캠프도 만들었습니다. 저희 새로운 교회에서 제가 개척 전에 작년 1월에 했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어린이들은 활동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직접 연기도 해보고요. 연극도 해보고 만들기도 해보고 그리기도 해보고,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이렇게 성경을 읽고 공부한 다음에 실제 활동을 해보고 그런 다음에 모여서 나눔도 하는 그런 식의 캠프 방식을 만들어서 저희가 한번 해봤고, 또 광주 김필환 목사님이 여수 지역에 가서 많은 교회들을 섬겼습니다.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보라 동역자분들이 이 캠프의 연합체가 구성이 돼서 매년 어린이 캠프 1회, 청소년 캠프 1회가 지속적으로 진행이 돼서 많은 아이들이 1대1로도 복음을 듣지만 집중적으로도 복음을 듣고 또 인생의 전환점 만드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그 사역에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해 주시면 어떨까, 이 기회를 빌어서 또 한번 권면도 드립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